안녕하세요, 다시어터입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 80.02. 진짜 만들기 힘드네요. 아침 겸 점심 먹습니다. 사과이롤 한 팩 구웠고요. 계란 후라이, 닭다리살 스테이크 구웠습니다. 밥은 찹쌀 누룽지죽 먹을 거고요. 저 혼자 먹는 거 아니에요. 남편이랑 둘이 같이 먹을 겁니다. 오늘도 쌈 다양하게 해서 고기 쌈 싸 먹었습니다. 저당 쌈장으로 먹었고요. 부추김치 올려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코스트코에서 산 닭다리살 스테이크인데요. 오, 촉촉하니 맛있더라고요. 조금 짭짤하긴 해요. 찹쌀 누룽지죽이랑 그냥 먹기 좋았습니다. 맛있게 점심 먹어줬습니다. 점심 먹고 바로 산책 나갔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네요. 놀이터에 사람이 없길래 다리랑 점프 점프 놀이도 하면서 산책 즐겁게 했습니다. 집에서 쉬다가 오늘도 고다짐으로 운동하러 갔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오늘은 28분 개인 운동이었습니다. 먼저 풀업을 해줍니다. 오늘도 그린밴드 도움 받아서 진행했고요. 맨 처음 풀업 100개 해줘야 됩니다. 100개를 하면서 연속으로 못하고 떨어지면은 버피를 5개 해줘야 합니다. 버피를 안 하려면 풀업을 연속으로 해줘야 되는데 저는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매달려서 10개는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몸 가볍게 풀업 하시는 다른 분들 보면서 정말 의기소침해졌습니다. 오늘 WOD는 정말 정말 하기 싫었습니다. 어찌저찌 풀업은 100개 다 끝내고 다음은 wall ball shot 180개입니다. Wall ball shot도 마찬가지로 연속으로 못하면 중간에 버피 5개 해줘야 됩니다. 180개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다 할 의지가 없었습니다. 버피나 덜하자라는 생각으로 wall ball shot은 20개씩 끊어줬습니다. Wall ball shot도 총 100개 해주고 끝냈습니다. 되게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은근히 근육통이 생기더라고요. 오늘도 저녁은 금식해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이어트 계속 가볼게요. 안녕.